안녕하세요. 통샘입니다. 오늘은요, 책을 읽으면서 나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책, 국제대회가 한 번 보증하고요, 작가가 두 번 보증하고 저 통샘이 세 번 보증하는 책, 바로 일곱 빛깔 독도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요, 나라사랑 글, 나라사랑 국제 글짓기 대회 지정도서 목록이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작가가 있는데 마당을 나온 암탉을 쓴 황선미 작가를 좋아해요. 그 작가가 쓴 책이고요. 어, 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아, 책이 괜찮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은요, 환이라고 하는 꼬마 친구가 나와요. 이 친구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독도 주민으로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름방학에 할머니 할아버지를 찾아가는 이야기예요. 찾아가서 독도와 관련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우리가 독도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독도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넌지시 비춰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요, 책의 중간중간에는요, 이렇게 독도에 관한 여러 상식들, 지식적인 부분이 들어있는 지식 전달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독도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는 책입니다. 대한민국의 막내 땅, 독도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잊을만 하면 투, 잊을만 하면 투, 이렇게 옆나라 이웃나라에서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망언을 계속적으로 쏟아내고 있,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이렇게 망언을 하는 사람들이 일본 내에 아주 영향력이 큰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정부의 입장에서 좀 더 강경한 대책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일본의 망언보다 더 무서운 것은 바로 일본의 역사 왜곡적인 면인 것 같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부터 초등학교 사 학년의 역사, 일본 역사 교과서가 바뀌게 되는데요. 그 안을 잠깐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도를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다른 나라의 영토가 된 적이 없는 일본의 고유 영토라고 독도를 다케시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본의 초등학교 학생들은 이렇게 역사를 배우게 되겠지요. 그리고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백 퍼센트 믿고, 어, 살아가겠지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일본은 독도를 놓고 오랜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 독도는 현실의 문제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미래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 주장하고 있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요. 어, 그런데 주장에는 근거가 중요하지요. 자, 근거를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게 되면 지리적 근거, 두 번째 국제법상 근거, 세 번째 역사적 근거를 들어서 독도가 우리의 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막내 땅 독도를 위해서 정부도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도 이 책을 읽으면 무엇을 해야 할지 많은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 통샘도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을 많은 아이들과 읽고 독도가 우리 땅이다 라고 하는 근거를 따박따박 정확하게 학생들이 내세울 수 있도록 표현을 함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리움을 품고 있는 외로운 독도에 한 송이 예쁜 꽃이 필 수 있도록 저 통샘도 한번 독도를 찾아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 땅 독도 많이 많이 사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